오늘은 여왕벌을 손쉽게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왕벌이 있을 때 여왕벌에게 가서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은 여왕벌 주위에 호위병도 있고, 호위병을 잘못 잡아서 벌한테 쏘일 수도 있고, 또 여왕벌 몸을 가까이 가서 찝으면 혹시나 여왕벌 몸에 여왕벌을 다치게 하지 않을까 싶어서 여왕벌을 잡지 못하고 기구를 이용해서 마킹을 하거나 여왕벌 날개를 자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왕벌을 잡는 한 가지 요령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왕벌이 아닌 이 충침을 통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보통 이제 여왕벌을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잡으려고 하시죠? 이런 방법이 아니고 엄지와 검지를 붙입니다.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붙이고 엄지와 검지 껍질, 엄지와 검지의 끝을 모읍니다. 이런 식으로 모읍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왕벌의 몸통이라 치면은 여왕벌 몸통 근처에 가서 그냥 끝을 오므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게 끝이 살짝 올라가면서 몸통을 찝는 것이 아니고 날개 부분을 찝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숯벌을 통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숯벌은 일어나고 있는 거죠. 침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일단은 엄지와 검지를 모은 다음에 이제 숯벌한테 가서 숯벌 몸통 근처에 가서 끝을 오므립니다. 다시 숯벌 몸통 근처에 가서 몸을 오므립니다. 이런 식으로 숯벌을 통해서 먼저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웬만하면은 그 벌의 머리 방향이 왼쪽에 있는 게 잡기가 좀 더 쉽습니다. 또 근처에 가서 몸통 근처에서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숯벌이 이제 연습이 되셨으면 이제 아예 할 수 있는 <laughs> 잘못하면 벌침에 쏘일 수 있는 1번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벌 몸통 근처에 가서 이렇게 몸통 근처에 가서 끝을 오므립니다. 그리고 몸통 근처에 가서 다시 오므립니다. 근처에 가서 오므립니다. 오므립니다. 이런 식으로 또 근처에 가서 오므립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해서 1벌도 자신감이 생기시면 이제 여왕벌에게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왕벌도 몸통 근처에 가서 오므립니다. 쉽죠? 다시 몸통 근처에 가서 끝을 오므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 여왕벌은 한쪽 날개를 자른 거죠. 그러면 여왕벌을 날개를 자를 때는 이제 보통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여왕벌 가슴 부분을 잡습니다. 그리고 마킹펜을 하거나 아니면 코털 가위로 한쪽 날개만 살짝이 잘라주는 식으로 이렇게 여왕벌을 잡아서 작업을 하시면 보다 손쉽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꿀벌은 사랑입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